에코프로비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시월 이십사일자 투자 이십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에코프로비엠이 올라갈지 떨어질지, 그리고 최근에 주가가 급등하고 횡보하는데 더 올라갈지 이런 것들을 구별하는 공식이 있습니다. 기법이 있어요. 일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특히나 오늘 방송 처음 보러 오신 분들은 갑자기 시작하자마자 뭔 소리냐, 주가 급등했는데 다음 주 주가 어떻게 될지 바로 알려줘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제가 다음 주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그 기법으로 알려드릴 수 있기 때문에 과거에 주가가 오월부터 올라간다 했다든지 팔월부터 떨어진다 했다든지 시월부터 올라간다고 했다든지 이런 내용을 제가 잠깐 소개만 해드릴게요. 진짜 알 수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올해 사월부터 에코프로비엠을 매수했어요. 왜냐면 세력들이, 외인 기관 신한들이 매수해서 주가가 올라갈 걸 알았거든요. 반대로 그런 친구들이 팔기 시작해서 팔월 달에 십사만 원대 찍으면 팔자고 구독자분들한테 알려드려서 같이 팔고, 우리가 최근에 있죠. 최근에 시월 십삼일 날 뭐라고 구독자분들한테 드렸었는지 요 내용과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틀 전 내용이거든요. 요런 내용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오늘 내용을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배경 지식도 알려드릴 겸 지난번에 올라가고 떨어지는 거를 맞췄던 채널이 시월 십삼일 날 뭐라고 얘기했나 잠깐 한번 재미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들어볼게요. 구독자분들과 오늘 매수한 거는 어디서 팔 거냐면 제가 단기 목표 주가도 알려드려보고 그런 자리에서 그냥 파는 게 아니고 어이, 가격을 찍었다가 안 떨어지고 횡보 나왔다고 올라가면 어떡해요. 근데 이런 차트가 만들어지려면 아까 알려드린 거 있죠. 외인, 신한, 프로그램이 안 팔면 더 올라가는데, 자, 여기까지 한번 들어볼게요. 구독자분들과 요번에 추매했던 날 전제를 하나 깔고 갑니다. 급등할 건데 외인, 신한 프로그램이 첫 번째 저항에서 안 팔면 더 올라간다 라고 전제를 깔았어요. 자, 시간이 지나서 시월 이십이일 요번 주 수요일 날 영상인데 일부러 이걸 가져왔어요. 왜냐면 주가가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것도 맞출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앞으로 에코프로비엠은 더 올라가다가 크게 떨어질 겁니다. 농담 같죠? 진짜예요. 왜냐면 재료 소멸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크게 떨어질 거를 맞출 수 있다라는 예고편으로 잠깐 빠졌다 올라갈 거고 얼마까지 올라가는지를 짚어드린 게 시월 이십이일 날 수요일 방송인데 요때 내용을 잠깐 한번 들어봐 드릴게요. 들어보세요. 자, 그러면 에코프로비엠 이 다음에 잠깐의 조정이 있을 수 있어요. 최근에 윗꼬리가 길어서 잠깐의 조정이 있고 주가가 올라가면은 목표 주가가 이 파란색 선이 이십만 원까지 올라갈 거거든요. 그래서 목표 주가는 이십만 원 전후가 됩니다. 변수는요, 지금 가격대가 조정의 시기이기는 해요. 윗꼬리도 있고 오늘 어 어쨌든 프로그램과 외인이 팔았잖아요. 단타들이 이탈하면은 주가가 조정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조정에 대해서 미리 알아두면 대비가 됩니다. 혹시나 매도가 많이 나오면 크게 빠질 거라 어, 대비를 미리 해놓으시고 만약에 자르면은 아, 십 퍼센트 이상 떨어졌다 올라가나 보다 라고 생각하시고 조금 떨어졌다가 올라갈 거면은 이십만 원을 견제해서 홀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들어볼게요. 아, 내용 대단하죠. 여러분들도 좋아요 한 번씩 이렇게 눌러주시고 오늘 방송 시청해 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조회수가 많이 나오죠. 이유가 있어요. 맞추기 때문에. 에코프로비엠 정말로 여기 있는 파란색이 높아지면서 주가가 따라잡으려고 상승하고 있고 어제는 조정을 했었는데요. 세력들이 에코프로비엠을 이번에 파란색 선이 높아져서 이 선을 따라잡으려고 움직일 거거든요. 옛날에도 이런 적이 있었어요. 주가가 올라갈 때 있죠. 주가가 올라갈 때 어떤 일이 있냐면은 파란색 선까지 주가가 올라가고 조정하고 또 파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조정하고 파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이런 계단형 상승이 자주 나오고요. 파란색 선 찍는다 해서 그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이 선을 타고 올라가다가 종료되는 그런 차트 있죠. 지금 같은 차트, 지금 동그라미 치는 차트를 기대하고 있어요. 차트를 이 번 차트로 돌아와서 파란색 선을 찍고 이 선을 지금 타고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러면 파란색 선이 얼마에 위치 있는지를 알면은 여러분들이 그 가격 부근까지는 들고 갈 수 있는 용기가 생깁니다. 그렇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제가 전제를 깔고 갔죠. 수급이 이탈이 많이 되면은 팔아야 될 수 있다 라고 했어요. 수급을 주가가 올라갈 때 주거나 주가가 떨어지기 전에 매도하는 친구가 있다면 걔네를 컨닝해야 돼요. 그 세력이 신프외라고 합니다. 첫 번째, 신은 신한투자증권이에요. 오늘 신한투자증권이 구만 오천 주를 순매수하고 있는데 이 물량은 전 증권사에서 가장 많이 매수하는 물량입니다. 신한이 수급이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홀딩하는 겁니다. 두 번째, 프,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이 오늘 사백오십억을 다음 주에도 올라간다며 투자를 했어요. 그 다음 주 월요일에 목표하는 가격을 찍는지 봐야 되는 부분이겠죠. 그리고 왜? 외국인입니다. 외국인이 최근에 매수를 계속 해주고 있고 순매수 상태잖아요. 그래서 주가가 더 올라가는데 베팅을 합니다. 이들의 목적은 파란색 선을 캔들이 닿을 때까지 만듭니다. 제가 그래서 이 파란색 선이 지금 십구만 구천팔백 원에 위치해 있죠. 그래서 이번 주에 제가 주가가 얼마 간다 그랬어요? 이십만 원 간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파란색 선을 찍으러 올라갈 거라서 목표는 생각보다 가까이 있어요. 지금부터 십삼 퍼센트만 올라가도 우리가 목표하는 가격을 찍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 주 있죠. 다음 주에 에코프로비엠 재료가 반영되면 목표 주가를 바꿔드리겠지만 반영이 아니고 소멸이 된다면 에코프로비엠은 한미정상회담에 대한 기대감, 에프오엠씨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인데 이런 재료가 막상 뜨고 나서 재료가 소멸되며 주가가 하락 전환할 수 있어요. 하락 전환할 거면 다음 주부터 이 가격대에서 누가 팔 거냐면 신프외가 팔 거거든요. 그래서 세력들이 익절할 때 익절하면 타점이 좋다고들 얘기합니다. 세력이 익절하는데 뭐 우리가 더 비싸게 팔려고 고집 부려봐야 생각보다 난이도가 너무 높거든요. 그래서 저는 다음 주에 구독자분들과 에코프로비엠을 매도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중에는 콧방귀 끼시겠죠? 야, 너가 에코프로비엠 뭐 어디까지 올라간다고 그거 맞출 수 있겠냐? 개인이 증권사도 못 맞추는데 주식은 임마 감이야 라고 하시는 분들 있어요. 감으로 매매를 저도 하는 거 좋아합니다. 그래서 감으로 매매를 해봤었는데 생각보다 승률이 높아도 있죠. 문제가 생겨요. 수 틀리면 바로 크게 잃거든요. 감은 그게 문제예요. 제가 그래서 숫자로 보여드리잖아요. 신, 프, 외가 세력이면 세력이 매집해서 올라간다고 올라가기 전에 제가 방송을 했어요. 지난번에 떨어지기 전에 신프외가 팔아서 떨어질 거라고 매도하자고 방송을 했어요. 이런 걸 맞출 수 있는 이유가 에코프로비엠은 수급이 주가를 결정짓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에 만약에 매도하게 되면 구독자분들한테 뭘 해드릴 거냐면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고 매도하자고 영상을 찍어서 시청만 하셔도 되고요. 제가 구독자분들한테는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구독하셔도 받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제가 에코프로비엠 전략 매도합시다, 이 가격에 이렇게 보내드리면 제가 팔자는 데서 한번 용기 내서 조금이라도 팔아보실 분들은 오늘부터 구독해보세요. 제가 휴대폰 번호를 여기 적어놨는데 제 번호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요. 이 번호로 구독이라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두시면 제가 매도할 때 매도합시다 하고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면 한번 참고해 보시겠어요? 진짜 떨어지나? 내기해봐도 좋아요. 자, 그럼 다음 주 주가 전망을 다시 한번 짚어드릴 건데 여기 있는 지표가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예시 하나 제 소개도 할 겸 보여드린 다음에 요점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이십삼 년도 유월 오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백삼십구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이만 구천사백팔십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삼만 구천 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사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어, 예를 들면은 음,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팔월 이십삼일 날, 작년 팔월 이십삼일이죠. 이때 사만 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어, 팔월 이십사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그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팔천구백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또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아이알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사만 오천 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팔월 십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만 삼천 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팔월 십일 날 만 삼천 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삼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요 제가 말씀드리죠. 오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오백 퍼센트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팔월 달에 만 이천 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구월 달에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예시 종목들도 세력의 우표선 또는 파란색 선 부근에서 화살표 지표가 뜨면서 주가가 밀리는데, 화살표 지표가 뜬다고 무조건 떨어지는 게 아니고 심프회가 팔아야 되는데 어제 심프회가 팔았어요? 안 팔았어요? 어제 안 팔았죠. 외국인 동향만 봐도 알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어제 주가가 밀릴 때 제가 홀딩하자고 팔지 말자 그랬죠. 오늘은 주가 급등하는 거 먹었죠. 다음 주는 이제 급등하면은 저항이 생깁니다. 지난번처럼. 다만 지난번에 횡보하고 올라갈 때랑 이번에 횡보할 때랑 느낌이 달라요. 재료들이 소멸되면 주가가 밀렸다가 다음번 재료가 있을 때 주가가 올라가는데, 자, 실적 때문입니다. 최근에 적자가 났었던 에코프로 비엠입니다. 그 적자를 상쇄시킬 수 있을 만한 흑자가 아니죠. 배당도 못 주겠죠. 재투자도 크지 않겠죠. 이런 것들이 리스크가 돼서 주가가 밀렸다가 업황을 따라갑니다. 업황. 왜냐하면 앞으로 매출과 이익이 이십팔 년도가 되면은 역사상 가장 큰 이차 전지의 호황기를 맞이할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걸 대비해서 올라갔다가 조정하고 올라갔다가 조정하고 올라갔다가 조정하면서 과거 주가를 따라잡기 시작할 거예요. 다만 거품이 낄 때랑은 조금 다르게 현실적으로는 저는 이제 삼십삼만 원 정도까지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십팔 년도까지는 아니고 앞으로 이십칠 년도 정도까지는 삼십삼만 원 정도를 목표로 투자를 하고 삼십삼만 원 정도를 찍고 나면은 이차 전지에 대한 미래를 제가 확신 가질 수 있는 뭔가가 에센스가 나와주면은 가지고 가고, 그런 게 없다면 매매를 여기서 끝내고 다른 종목들 매매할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평균 단가가 삼십삼만 원보다 높으신 분들은 아직 시간이 이 년 정도 있거든요. 이십칠 년도까지 매매를 할 거라 이 동안 주가가 조정해주면 더 사고 오르면 좀 팔고 조정하면 더 사고 해서 주식관리, 평단관리 한번 노력해 보시면 수익 전환도 할 수 있으니까 용기 내보시고 다음 주 방송에서 고비를 한번 맞이해보고 이십만 원 찍고서도 심프외가 안 팔면 더 올라가니까 그런 것들 보면서 저항선에 대해 공부해보고 저항을 돌파하면 용기 있게 가지고 가는 법, 이런 것들도 강의해 드릴 테니까 방송 보러 오시면 좋겠고, 타점 필요하시면 오늘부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매도하는 날까지 영상 올라가니까 영상 보러 오시거나 문자 받아보세요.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